안녕하세요. SK이노베이션 환경과학기술원에서 플라스틱 chemical recycle 연구를 맡고 있는 조상환 피엠입니다. 버려지는 폐플라스틱을 다시 다양한 친환경 고기능성 제품의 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폐플라스틱의 열분해 이후에 불순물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정제하는 후처리 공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환경과학기술원에는 국내 최초의 후처리 파일럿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운전 중입니다. 저는 평소 일을 할 때는 조용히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열심히 하면서 지내고요. 주말에는 에너지틱한 아이들과 밖에 나가 활동하고 운동하는 걸 좋아합니다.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덕특구 오십 주년 기념 우수성과 전시회 현장입니다. 올해가 SK이노베이션 알앤디 경영 사십 주년의 해인데요. 특히 대기업 성과 전시로는 SK이노베이션이 유일하게 참가했다고 하니 구성원으로서 매우 자랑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SK이노베이션 부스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조는 제가 연구하고 있는 폐플라스틱의 열분해 후처리 기술을 포함하여 기술원에서 연구 중인 폐플라스틱 재활용 삼 대 기술을 전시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올해 십일월 세계 최초의 폐플라스틱 재활용 종합단지인 리사이클 클러스터가 울산에 착공될 예정입니다. 저희의 연구가 공장에 적용된다고 하니 설레이고 뿌듯하네요. 오늘은 제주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대전 경기 일정에 맞춰서 진행되는 찾아가는 축구교실이라는 행사가 있어서요. 선수들이 직접 아이들에게 축구를 알려주고 또 미니 축구 게임도 진행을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아주 뜻깊은 행사가 될 것 같아서 저도 아이를 데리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슛! 화이팅! 어, 화이팅!
제주 유나이티드 선수들을 만나서 되게 재미있었고요. 더 축구를 잘하게 된 것 같아요.
엄마랑 축구 선수들이랑 축구해서 좋았었어요.
엄마 덕분에 이렇게 에, 여기까지 오고 어, 감사합니다. 에스케이 화이팅!
아이가 저렇게 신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많이 뿌듯하기도 하고요. 아이에게도 저에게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빠로서 좀 당당해질 수도 있었고 좋았습니다. 짱!
어, 이거 공 담아가게.
하나, 둘, 셋. 오늘은 찾아가는 축구교실에 이어서 선수들의 진짜 경기를 보러 경기장에 나왔습니다. 아침부터 아이들이 선수들을 볼 생각에 흥분해하고 있는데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드디어 운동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에스케이 구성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관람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구성원들의 힘을 받아서 제주 유나이티드 선수들이 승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사에서는 폐플라스틱 연구를 통해 환경을 살리는 연구원으로, 퇴근 후에는 가족의 행복을 살리는 아빠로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